오늘은 좀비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알았어. 알았다고. 아, 참. 병도, 병도. 진격의 좀비? 재밌겠다, 이거.
어, 이거 재밌, 재밌는데.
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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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일 나오니?
뭔데?
존나 일 나오니? 뭐지?
뭐야?
구구.
이거 무슨 게임이야?
시작했다. 좀비고랑
어, 진짜 나도 깔아볼래.
죽어, 죽어, 죽어. 저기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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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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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
너 십 점 영 점 삼이야?
죽어라.
영 점 십 점 삼.
아, 영 점 십 점 삼이야, 너?
어.
나 이거 맵 하나 만들었는데.
몇 점 몇 점 몇이야?
얘들아, 얘들아 죽여!
나 십 점 영 점 삼.
얘들아 죽여!
나 이, 아, 이거 말고. 이거 하나 만들었는데.
얘들아 죽여!
이거, 이거, 내, 아, 내 집하, 내 집하고 이거, 마트.
얘들아 죽여!
이거 마트야?
얘들아 죽여! 죽여! 빨리 죽여!
여기 생각했어.
잘한다! 잘한다!
오! 내 마트하고.
옳지, 잘했다.
착륙점.
이거 마크야, 뭐야?
좀비고, 계산대.
얘들아 빨리 죽여.
아, 뭐라고 치면 돼?
좀비고.
뭐야? 민규 형 뭐야? 이거 알려줘. 뭐야? 첫 번째 거야, 두 번째 거야?
이건 또 뭐야?
민규 형!
어, 여기 누가 들어왔다는 적이 있군.
이거, 이거야, 이거야?
응. 여기에
첫 번째 있는 거.
이거?
들어왔다는 적이 있던데.
어? 퍼스트 블러드도 있네?
뭐, 이거 뭐야?
나온 거 몰랐어?
나가라고.
몰랐어?
게임 생성.
공포가 너무.
아이템 생성.
<laughs> 뒤져라. 서분. 아, 생선, 생선.
이제는 그야말로
아,
좀비들아. 생성. <coughs> 여러분 죽여주세요.
뭐지?
쟤한테서 떨어져, 쟤한테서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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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 <laughs> 나한테 오지 말라고. 저 밤팅이.
네가 숙주동이 된다.
나도 알아. 계속 준비된다? 그치?
아, 진짜.
숙적. <laughs> 이, 내가 좀비가 할까?
또 되는 거 아니야? 제가? 아니, 걔가? <laughs> 뭐지? 네가 숙주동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따라가봐, 걔.
죽어! 죽어, 사각지대다. 주공, 주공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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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!
에밀리 좋아. 에밀리 좋아, 뭐야. 안 돼! 마우스 빨리 가.
왜 근데 왜 서버를 왜 안 바꿔?
그냥 귀찮아서. 어차피 밤 되는데 뭐, 그래도 되죠. 기다리면 밤 돼.
진짜?
여기 부엌이고,
왜?
여기 주방. 여기서, 여기서 접시랑 그런 거 꺼내고, 여기 식탁하고, 여기 그 식탁하고 그 굽는 데하고 여기 설거지하는, 설거지하는 데.
왜 화를 있잖아, 전자레인지 막.
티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.
전자레인지.
여기 식탁.
음. 야. 나 나갈래.
몇 명이야? 야, 얘들
뭐야?
<laughs>
나 나갈래. <coughs> 공포 감염.
공포감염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.
좀비구만. 형, 근데 이거 캐릭터 어떻게 바뀌는 거야?
캐릭터?
응. 응. 궁금해.
이거 우선 하고 알려줄게. 예, 부엌하고 엘리베이터. 내려갑니다. 와우. 갑시다.
왜 어디야?
요. 삶에 희망이 없을 때 가는 곳. 삶에 희망이 없을 때. 아. <laughs> 얘 한 번에 떨어져 보지. 안, 안 돼.
아, 내가 숙주 좀비 됐네. 짜증난다. 으, 빡쳐. 야, 죽어. 죽으란 말이야.
역시 깐들어라네.
죽어. 따세!
뭐지?
쟤 또 뭐야?
아, 쟤 바꿨네.
어떻게 바꾸자? 궁금해.
어, 바꿨잖아. 할아버지 그걸로.
근데 어떻게 바꾼 거야, 그거?
응?
어?
학교에, 나 학교 맵은 좀 잘하는데.
아, 나도 잘해, 학교 맵은.
맞아, 그 화장실 변기통에 숨으면 잘 몰라.
나, 나 맨날 화장실 변기통에 숨었다가 그 지켜가지고.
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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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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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이놈의 자식.
두 발.
죄송합니다.
안 돼. 끼야. 내 스킨. 어.
나 마크 깔았으면 좋겠다.
예.
음.
까로.
안 깔려. 봐봐, 형, 이, 우리 형이 카카오톡으로 보내줬었는데, 안 돼.
키야. 어.
봐봐, 무슨, 무슨 발생이 됐대.
히히히.
아히히히히. 얘들아, 빨리!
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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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야. 끼야.
당장만 뒤, 뒤지게 하면 돼.
끼야, 끼야. 끼야.
네, 이제 여기에서 컨트롤하기 위해 이 편으로
핸디카메라 할 필요 없다.
끼야.
가겠습니다.
끼야. 끼야.